샬롬, 십일월 구일 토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우신공동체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오 장 십칠 절부터 육 장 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혼누리의 심지연 집사님께서 말씀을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잘 다스리는 장로들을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을 더할 것이니라. 성경에 일러스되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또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 하였느니라. 장로에 대한 송사는 두세 증인이 없으면 받지 말 것이요 범죄한 자들을 모든 사람 앞에 꾸짖어 나머지 사람으로 두려워하게 하라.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택하심을 받은 천사들 앞에서 내가 엄히 명하노니 너는 편견이 없이 이것들을 지켜 아무 일도 편벽되이 하지 말며 아무에게나 경솔히 안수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죄에 간섭하지 말고 네 자신을 지켜 정결케 하라. 이제부터는 물만 마시지 말고 네 비위와 자주 나는 병을 인하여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 어떤 사람들의 죄는 밝히 드러나 먼저 심판에 나아가고 어떤 사람들의 죄는 그 뒤를 쫓나니 이와 같이 선행도 밝히 드러나고 그렇지 아니한 것도 숨길 수 없느니라. 무릇 멍에 아래 있는 종들은 자기 상전들을 범사에 마땅히 공경할 자로 알지니 이는 하나님의 이름과 교훈으로 훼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믿는 상전이 있는 자들은 그 상전을 형제라 경히 여기지 말고 더 잘 섬기게 하라. 이는 유익을 받는 자들이 믿는 자요 사랑을 받는 자임이니라. 너희는 이것들을 가르치고 권하라. 아멘.
바울이 디모데에게 보낸 이 서신에서는 목회자로서 직무를 수행하기 위한 세부 지침과 성도들에 대한 자세, 또 거기에 관련한 교훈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본문은 장로에 대한 예우와 권징과 관련된 지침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장로는 삼 장에서 제시된 감독과 동일한 말로 말씀을 가르치고 성도를 돌보는 목양의 역할을 하고 있는 교회의 지도자들입니다. 디모데와 교회에게 장로들의 영적 권위를 존중해야 하고 경제적으로도 잘 뒷받침해 줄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장로들이 교회에서 존중되지 못하면 교회의 질서가 제대로 확립되지 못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하기에 장로들에 대한 송사 역시 두세 명의 증인이 없을 경우, 즉 확실한 문제가 될 때에만 송사를 제기하도록 하며, 반면 장로의 잘못이 발견될 때는 엄히 징계하여 모든 성도들에게 경고가 되게 하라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 직분자가 잘못이 있어 징계를 받게 될 경우 그것이 교회 전체에 미치는 영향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근원적으로 그러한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직분자를 세울 때에 있어서 신중하라 교훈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을 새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무에게나 경솔하게 안수하지 마십시오. 남의 죄에 끼어들지 말고 자기를 깨끗하게 지키십시오. 여기에서 경솔히로 번역된 헬라어 타케오스는 신속하게, 빨리, 성급히, 서둘러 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직분을 받을 사람이 직분에 걸맞게 준비되어 있다면 언제라도 안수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다면 서둘러 성급하게 안수해서는 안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안수받은 직분자를 경솔히 정죄해서도 안 됩니다. 본문은 장로의 송사에 대해 누가 봐도 합법적인 두세 증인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또 사람들의 죄의 실상이 드러나는 것은 시간적 간격이 있을 뿐 모든 것들의 실상을 완벽히 숨길 수는 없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죄에 간섭하지 말라고 권면합니다. 그리고 송사가 있을 때의 판결은 공정해야 합니다. 판단자가 가지고 있던 성향이나 경향, 입장에 영향을 받아서는 안 되고 편견 없이 판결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송사로 드러나게 되는 범죄는 확실하게 꾸짖어야 합니다. 범죄가 드러나기 전까지 신중하고 공정하게 처리하고 조급히 판단해서는 안 되지만 명백히 드러난 범죄는 감추거나 적당히 치리하면 안 됩니다. 똑같은 범죄가 되풀이되거나 다른 사람이 따라 행하지 않도록 모든 사람들 앞에서 확실히 꾸짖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하며 교회의 지도자인 목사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제가 먼저 성도님들께 잘못을 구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교회는 세계 어느 나라에서도 볼 수 없었던 엄청난 부흥을 이루어내었고 한창 이렇게 교회가 성장할 때에 목회자들을 찍어낸다는 표현이 맞을 정도로 수많은 목회자들이 배출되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였고 그 이름에 합당하기 위해 평생을 노력하는 많은 목회자들이 있었지만 어느새 하나님의 부르심과 교인들을 사랑하는 마음은 잊어버린 채 목회자에게 주어지는 것에만 관심을 가지고 욕망에 사로잡혀 수많은 죄를 저지른 목회자들도 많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뉴스에서는 목사라는 이름으로 등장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미디어에서 목사는 사기꾼으로 심심찮게 등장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하나님과 교회 앞에서 또 사회적으로도 엄청난 죄를 지은 것이 명백히 드러난 이후에도 자신의 책임을 남에게 전가하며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포기할 수 없기에 행하고 있는 비상식적인 행동을 우리는 너무나 많이 알고 듣고 있습니다. 저 멀리 어디선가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높은뜻 우신교회에 찾아오시는 성도님들 중에서도 평생을 헌신하던 교회에서 목회자와 교회에게 말할 수 없는 상처를 받고 어쩔 수 없이 수많은 것들을 포기하며 정말 살기 위해 새로운 교회를 찾아오신 분들이 계십니다. 제가 감히 한국교회 목회자를 대표할 수는 없지만 지금도 목사라는 이름으로 교회와 많은 성도님들께 상처를 주고 있는 목사님들을 대신해 정말 잘못했다고 진심으로 고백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처럼 안수하는데 더 신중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목회자를 세우는 것도 물론 그러하지만 우리가 십이월에 앞두고 있는 임직자 선거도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앞에서 솔선수범하여 교회를 이끌고 다음 세대들에게 본이 되는 임직자들을 신중하게 세워야 하는 의무가 높은뜻 우신교회 성도들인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를 위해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우시겠지만 이 선거에 동참하는 성도님들 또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역할을 소중히 여기고 이 임직자 선거에 신중하게 동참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임직자 선거에 참여하실 시무장로 후보자, 시무권사 후보자, 시무안수집사 후보자 분들을 기도하는 마음으로 한 분 한 분의 정보를 확인하고 정리하고 만들었습니다. 우리 우신교회 성도님들도 한 분 한 분 기도하며 신중하게 선택하고 하나님이 세우시는 직분자를 세우는 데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교회의 부르심에 신중하게 응답하시고 세움 받으실 우리 교회의 어른들의 모습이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우리 이 임직자 선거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
말씀을 마치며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께서 피로 주고 사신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예수의 몸된 교회에 세워주신 직분자들을 존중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먼저 직분자들을 세우는 임직자 선거를 위해 기도합니다. 선거에 참여하는 성도들과 직분자 후보로 세워진 모두가 신중함으로 임직자 선거에 동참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세우시는 귀한 사역에 높은뜻 우신교회 성도 한 명 한 명이 모두가 기도하는 마음으로 참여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봉독해 주신 신혼누리의 심지연 집사님의 감사사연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신혼부부 순 심지연입니다. 하나시가 리뉴얼되어 언젠가 제 차례가 올 것이기에 미리 감사한 일이 무엇이 있을까 생각하곤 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진짜 감사한 게 무엇이 있는지 잘 생각나질 않았습니다. 감사하다면 감사할 소소한 일들이 있겠지만 이게 진짜 내게 감사로 느끼는지 생각했을 때 딱히 그렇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지난 최정훈 목사님 말씀에 많이 공감이 되었습니다. 저도 감사한 일보단 감사한 사람이 생각났습니다. 많은 분들이 있지만 제 아내가 생각났습니다. 모교회를 나온 뒤 우신교회를 다니던 최근까지 우리 교회라는 생각을 했던 교회가 없었습니다. 아마 앞으로 모교회처럼 지낼 수 있는 곳이 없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아내가 우신교회에서 이런저런 모임에 함께 참석하게 되면서 저 또한 자연스럽게 우신교회의 공동체가 되어감을 느낍니다. 아직은 어색하지만 아내 덕분에 우신교회가 우리 교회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제가 성도님들과 함께 듣고 싶은 찬양은 궁고르의 Beautiful Things입니다. 이렇게 사연 보내주셨는데요. 높은뜻 우신교회가 심지연 집사님의 우리 교회가 되게 해주신 김나정 성도님께 감사드립니다. 추천해주신 찬양 Beautiful Things 함께 들으시겠습니다.
All Pain. I wonder if I'll ever find my way. I wonder if my life could really change at all. All this earth, could all that is lost ever be found? Could a garden come up from this ground at all? You make beautiful things. You make beautiful things out of the dust. You make beautiful things. You make beautiful things out of us. All around, hope is springing up from this old ground. Out of chaos, life is being found in you. You make beautiful things. You make beautiful things out of the dust. You make beautiful things. You make beautiful things out of us. Oh, you make beautiful things. You make beautiful things out of the dust. You make beautiful things. You make beautiful things out of us.
You make me new. You are making me new. You make me new. You are making me new, making me new.
You make beautiful things. You make beautiful things out of dust. You make beautiful things. You make beautiful things out of us. Oh, you make beautiful things. You make beautiful things out of the dust. You make beautiful things. You make beautiful things out of